예, 안녕하세요. 저는 LX 한국국토정보공사 공간정보연구원의 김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LX 한국국토정보공사는 국가의 삼 요소인 국민, 영토, 주권 중에서 영토에 해당하는 국토정보를 조사해서 중앙정부, 지방정부, 국민에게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LX는 기본적으로는 지적사업, 공간정보사업, 해외사업, 그다음에 사회공헌활동 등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적 제사업을 통해 가지고 전 국토를 디지털화하는 사업을 하고 있고, 어, 작년 스위스 다보스 포럼에서 슈밥이 말한 화두가 된 제사 차 산업혁명의 가장 기본인 초연결 사회인 사람과 사람, 사람과 사물, 사물과 사물 연결시키는 가장 핵심인 공간정보 사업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간정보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위치정보인데 그 위치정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LX 한국국토정보공사는 명실상부하게 국토조사를 제대로 조사해가지고 국민에게 맞춤형 복지국가를 제공하는 것이 가장 큰 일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오시게 되면은 오늘의 미래가 내일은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보다 더 좋은 복지국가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길 바라겠습니다.